나무로 돼서 500만 원입니까 이게?
예. 예.
<laughs>
아, 제가 목조주택의 단점을 좀 설명해 드린다면,
아, 단점. 네. 단점을 말씀해 주신 건 처음이었습니다. <laughs> 북유럽 감성?
아, 예, 북유럽 감성.
네.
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100% 목재예요.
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했던 그 농막 이동주택과는 좀 다른 느낌의 목재로 만든 농막입니다. 농막 사이즈 맞고, 자, 이런 건 좀 저도 좀 처음 보거든요. 이게 이렇게 만드는 농막 같은데, 자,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좀 처음 보는 거라서. 자, 대표님 나와 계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충북 청주에 왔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청주에 있는 에코캐빈이라는 회사죠.
예, 그렇습니다.
네, 에코캐빈의 대표님이신데, 이게 농막 맞나요?
예, 맞습니다. 농막입니다.
아, 이런 농막 제가 처음 보거든요.
예. 아, 현재 그 친환경적이고 건강에 좋은 농막이 또 유행하다 보니까 북유럽 에스토니아에서 이렇게 수입해가지고 우리 농막으로 국내 보급하고 있는 목조로 된 100% 원목으로 된 농막입니다.
네. 네. 수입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아, 이 나무를 짜서 조립하시는 게 아니라 다 수입하는 거예요?
아, 여기 이제 반제품으로 들어와서 이 안에 뭐 벽, 지붕 소재, 바닥 소재, 문 소재, 창문까지, 유리까지 다 들어와서 보시는 저 뒤에 있는 것처럼 저런 키트 모습으로 들어와 가지고 이 안에 포장 딱 뜯으면은 다 들어 있습니다.
네. 네. 아, 저거요? 네. 아, 좀 볼까요?
예.
이렇게.
예, 예, 예.
라스타 마자, 이게 그 회사인가요?
아, 이 라시타마야라고 현지 회사 이름이에요. 라시타 마야가 에스토니아로 마야가 집이라는 뜻이에요. 하우스. 예.
에스토니아는 북유럽에 있는 나라 아닌가요?
예, 북동유럽 쪽에 있죠. 핀란드 가까.
추위에 좀 강한 나라죠.
예. 항상 추운 나라죠.
아, 항상 추운 나라.
예.
거기서 수입을 요렇게 수입이 되면은 조립을 하면 이런 형태로 개발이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예.
제작이?
그렇죠. 예, 예. 고객의 마당에 가서, 고객의 밭에 가서 직접 이렇게 조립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요걸 그대로 주문하시면은 들고 가서 농막을 짓는 곳에 가서 조립을 바로 해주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이 전시장에서 소형 같은 경우는 화물차로 이동해서 현지에 가서 그대로 내려놓는 방법도 있고요.
네. 요런 건 되겠네요. 바로 그냥.
아, 예. 아, 요거는 뭐 농막이라기보다도 kids play house라 그래서 애기 놀이터.
요런 건. 아, 잠깐 둘러볼까요?
아, 예, 예, 예.
재밌는데 이것도. 아, 이렇게 나무로 돼서 500만 원입니까 이게?
예, 예. 예.
<laughs> 가격을 써놨습니다.
예. 예. 아이고.
500만 원인데.
예, 예.
네, 이렇게.
예.
아, 이것도 목재가 다 그대로 수입이 돼서 미끄럼틀도 있고, 이런 캠핑장 같은 데 설치해 놓으면 좀 좋겠네요.
예, 예. 예, 예. 아, 훌륭하겠죠. 예.
아, 잠깐 실내 잠깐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네, 잠깐 올라가서 볼게요.
들어오시죠. 예.
아, 저는 나무를 국내에서 다 생산하는 줄 알았어요.
예.
아, 이렇게. 와. 요게, 네, 창문은 뭐 안 열어도 될 것 같아요.
밖에서 문을 닫아가지고.
잠가놓은 것도 잠깐 볼게요. 근데 요게 나무 향이 확 나는데, 요거는 목재 소재가 어떤 건가요?
예, 예, 예. 아, 예, 예. 이거는 북유럽에 현재 태생하고 있는 가문비나무, 영어로 cypress.
아, 슈프러스 나무.
이쪽 나라의 한 7, 80%가 이 나무로 덮여 있어요.
그럼 이 목재의 특성은 뭐가 있을까요?
목재의 특성이라고 하면 일단은 북유럽에서 추운 지방에서 자라기 때문에 서서히 자라는 부분으로 내구성이 강하다.
아, 침엽수림 같은 건가? 이게 좀 그런 건가요?
예, 소나무 계통의 침엽수림입니다. 예.
그래서 내구성이 강한 나무다.
예, 예. 그래서 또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한 단열의 또 특성이 있어요.
자, 요런 것도 요런 모델로 수입도 하시고, 그러면 지금 에코 캐빈에서 수입 만들 수 있는 제품 모델이 몇 개 정도 돼요?
예. 예, 그래. 예. 저희 모델별로 농막도 있고 세컨 하우스, 게스트하우스, 바베큐, 사우나, 정자, 파빌리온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몇 개 정도 대략?
<laughs> 저희는 군을 한 7, 8개로 나누고요.
네.
종류, 규격, 크기에 따라서 한 350가지를 이렇게 나눠.
350가지?
예, 예.
와, 그걸 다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다 볼 수는 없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 찍었던 그 농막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한번 가서 좀 볼게요. 자, 저쪽입니다.
예.
자, 이 제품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제 에스토니아에서 다 목재가 그대로 아까 수입돼 갖고 현장에서 조립해주는 농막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자, 외관부터 잠깐 볼게요.
예, 예.
보시면 이렇게 다 수입돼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에 데크는요?
<laughs> 예, 데크도요. 예, 예, 예.
데크도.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요 특징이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짜맞춤인가요?
예, 예. 예, 나무하고 나무가 이렇게 연결이 돼서 결부 방식이라고 하는데, 최대한 금속성, 피스나 못이 들어가는 걸 제한하죠.
네. 네. 네.
그래서 건강에 좋다고 자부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약간 틈들이 좀 있는데 요거는 문제가 없는 건가요?
예. 예, 예. 이제 두 개로 이렇게 켜 있어 갖고 외부에서 물이나 바람이 한 캔 넘을 수는 있지만 두 캔은 못 넘어와요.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두께가 요거 두께가 돼서 그럼
요게 이제 70mm, 예, 정도 두께의 그 벽, 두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70mm면은 이제 7cm 정도.
예, 7cm, 예.
자, 그러면 일로 와보세요. 보시면 요게 벽 두께예요, 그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단열은 나무 하나가 끝이에요.
예. 농막을 하는 분들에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크게 돈 들이지 않고 한 달에 주말 이용해서 하니까 거기서 생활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어찌됐든 비용을 절감하는 측면에서 권하지는 않지만 특별히 고객이 원할 경우에는 내부에 단열을 합니다.
더 할 수도 있다.
예, 더 할 수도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어찌됐든 비용 절감 측면에서 저희 업장에서는 강조하지 않습니다. 왜? 나무 자체가 충분히 단열 효과를 내니까.
아, 에스토니아에서 그 추위에 강한, 네, 그런 나무가 아예 쓰기 때문에 그 실제 여기 전시장이니까 겨울에도 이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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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어떠세요, 실제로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사무실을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사용을 하고 있고, 또 야간 작업을 할 경우에는 뭐 9시, 10시까지 있는데, 그 시간에 저는 벽걸이용 히터하고 여름에는 에어컨 하나로 충분히 365일을 나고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자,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여기서 볼게요. 이게 전체 사이즈가 몇 평이죠?
전체 사이즈가 6평도 있고 7평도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농막 허가 신고 기준으로 6평 이하의 집들을 우선적으로 하고 있어요.
네, 보시면 다 맞습니다. 여기도 이제 하나의 켜켜이 7cm 두께의 이런 시프러스 나무라고 그랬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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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슈프러스, SPRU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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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슈플러스, 네, 슈플러스 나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지붕도 마찬가지로 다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모습이고, 자, 실내 모습이 좀 궁금하긴 한데, 자, 하부를 좀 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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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부 보시면 요거는 다 나무가 끝이네요, 그냥.
아, 예, 저희 그 현지에는 추워도 땅에 직접 이렇게 연결을 해서 하는데, 우리나라는 사계절의 특수성으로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하부에 나무가 닿게 되면 아무리 방부목이라도 썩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주춧돌 위에 올려놓음으로써 통풍이 잘 되고 습기를 조절할 수 있고, 그래서 나무를 보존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로 이렇게 또 필요시에는 지게차로 이렇게 들 수도 있고, 그런 운반할 수 있기 편하도록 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띄워놓습니다.
그럼 요거는 앙카 작업을 따로 안 하시나요?
앙카 작업은 이제 요 주춧돌하고 나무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폭풍에 날아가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앙카 작업 하는 제품도 있고, 그렇게 필요로 하지 않는 제품도 있고 그렇습니다.
고정하시고. 네. 네.
예, 예.
아, 요거는, 요 제품은 그러면 앙카 작업이 필요한 제품인가요? 아니면?
아, 요거는 무게가 많이 나가서 그렇게 필요하지 않아요.
자, 나무 무게잖아요.
만약에, 예, 예.
아, 총 몇 킬로 정도 되죠, 이게?
아, 요거는 규모가 있어서 전체로 했을 때 한 2kg에서 2.5kg 정도.
아, 톤수죠, 톤수.
있죠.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예.
긴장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깜짝 놀랐습니다. 2kg라니요.
한 2.5톤에서 3톤 정도, 예, 나갑니다.
그럼 농막치고는 무게가 좀 덜 나가는 편이네요.
예, 그래서 저희들 지게차로 뜨기도 편해요.
목재다 보니까. 그렇죠.
예, 예.
요것도 근데 이제 트럭으로 운반해 주는 게 아니고 가서 조립하는 거죠.
예, 가서, 현재 가서.
자, 그럼 현재 조립하면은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예, 예. 아, 요건 6평 기준으로는 우리가 한 6일 소요되는데, 실질적으로 숙련된 우리 시공팀에서는 한 3, 4일이면 끝납니다.
네. 3, 4일.
예, 다만 그 내부에 내부 단열 공사라든지 화장실, 싱크대 이런 공사를 할 경우에는 며칠 추가 소요가 되는데, 아무리 늦어도 한 10일 이내는 다 끝납니다.
그러니까 기반 작업이 끝난 상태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거기에 이제
집안은 평평해야 되고 다지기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예.
꼭 콘크리트를 깔 필요는 없네요.
예, 예.
흙바탕에 여기 이렇게 콘크리트 기둥만 있어도 바로 설치가 가능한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예.
야자수는 그냥 모형인 거죠?
아, 이거 이미테이션.
같이 주시는 건 아닌 거죠?
<laughs> 예, 예, 예.
네, 네. 자, 이 데크 면적도 한 평 반 이상 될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예. 예, 예.
이것도 같이 포함돼서.
이것도 포함돼서 오는 거예요. 예, 예, 예. 요 데크 맨 끝에 부분하고 저 끝에 부분하고 한 통으로 연결되어 있는 나무 구조를 갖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예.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자, 실내를 자, 들어가 보시죠.
예. 자, 들어오시죠.
네.
예, 예.
아, 실내 느낌은 또 다르네요. 아, 네, 나무 확 느껴지고,
나무 향이 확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 이 자체가 건강한 나무, 또 뭐랄까, 내부가 습하면은 습을 빨아들이고 또 내부가 건조하면은 습을 내줌으로써 그 나무 향을 그대로 보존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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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나라 편백나무나 일본의 히노키와 비슷한 어떤 나무 성향을 갖고 있어서 이 시프러스 자체에서도 피톤치드가 발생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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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린아이들 피부에도 예, 피부 예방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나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천정까지 높이가 삼각형이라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100% 거의 나무인 것 같아요.
예.
이건 뭐 따로 소재가 들어간 게 아예 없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원목 100% 기준으로 유리창과 핸들 손잡이에 있는 금속성 일부와 천장의 싱글 부분, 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100% 목재예요.
네. 네, 여기 있네. 네, 네. 자, 여기도 창도 보면은 지금 다 목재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한번 열어봐 주실까요? 이게 어떤 스타일인지 한번.
예, 예. 지금 요거는 이렇게 닫혀 있는 거고요. 이거 하단 부분 하면 닫히는 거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열릴 수가 있고요.
네. 네. 아, 바로 열어서. 네.
또 내부의 어떤 공기 부분을 갖다 좀 정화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시스템 창호를 이용하는데, 현재에서는 에스토니아 모든 제 제품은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아, 방충망이 없네요.
예, 방충망은 한국에서 예, 밖에다 이렇게 쳐야 돼요.
아, 밖에다가. 아, 이렇게.
고객 개인적으로.
네, 그리고 다 보시면 다 나무예요.
예.
이게 지금 다 짜맞춤 방식인 것 같은데, 여기는 좀 이게 피스를 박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살짝 이거 박는 거죠, 맞죠?
예, 예. <laughs> 예, 예.
그래갖고
피스가 전혀 안 들어가는 법은 없고, 예.
네, 여기에서 네,
어찌됐든 최대한, 예, 금속성을 배제하는 부분이고요. 연결하거나 있는 부분은 피스가 어쩔 수 없이 필요하겠죠.
네, 여기 이제 기둥 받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대들보가 있고, 여기도 창이 이쪽에 이렇게 나 있고, 이쪽에 이제 출입문 쪽입니다.
예. 예, 대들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출입문 다 잡아 주실래요?
예, 출입문요?
어떤 느낌인지.
예.
네, 제가 지금 막아놓으셨는데 전시장이라서. 네, 아, 문도 되게 목재라서.
예. 예.
아, 근데 이제 한 가지 이제 겨울철 같은데 이게 단열 부분이 좀 있어서 결로나 이런 부분들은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떻습니까?
예. 예. 겨울에 어찌됐든 단열이 좀 필요하다 본다면 고객님께 제가 권유하고 싶은 것은 크게 돈 들이지 않고 국내에 단열재로 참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요.
네. 음.
열반사 단열재. 그래서 햇빛 여름에 차단시켜주고 겨울에는 내부를 보호할 수 있는 insulation을 벽에 싸주고 그 후에 이렇게 루바를 치게 되면은 어찌됐든 단열 효과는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음. 아. 아. 음. 자, 그럼 이건 난방은 지금 난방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난방은 어떻게?
예. 지금 난방은 전혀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지금 목조이기 때문에 만약에 필요하다면은 한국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전기 담요를 갖다 깔 수도 있겠지만은 필요하면 이 마루 바로 위에 온수로 된 보일러.
네. 네. 아,
예, 그런 또 특수한 그 제품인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음,
또 가격이 부담스러우면 우리 식당에 가면 전기 판넬이나 전기 필름이 있는데 굳이 이 좋은 데에서 전기를 깔고 앉은 자기장, 전자파를 갖다 쐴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어, 어,
예, 추우면 추운 대로, 더우면 더운 대로 우리가 아파트를 탈출하고 도시를 탈출해서 시골까지 왔는데 맑은 공기 쐬면서 굳이 이 공간 안에서 나쁜 그런 기운을 받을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어, 예. 아, 그러면,
열심히 운동하고 샤워실에서 샤워 싹 하고 시원하게 딱 할 때, 예, 겨울에는 또 어찌됐든 온수가 나오니까 온수가 나올 수 있는 부분에서 하고 그 정도의 실내 공기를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하다 이겁니다.
네. 겨울은, 여름은 괜찮은데, 예, 예.
예.
이거 자체 난방이 없는데 그게 가능해요?
어찌됐든 아까 얘기했던 실내, 다만 굳이 필요하다면 여름에는 에어컨과 겨울에 히터가 될 수 있는 겸용 벽걸이 하나 정도 있으면은 이 공간이 작기 때문에 남아요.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제가 아까 사무실 잠깐 봤는데, 거기도 이런 농막 사이즈 사무실이 있었는데, 난로가 있더라고요?
예. 아, 저 초창기 이 제품을 수입해서 그쪽 스타일 흉내를 낸다고 우리 한국의 펠렛 그 벽난로를 갖다 설치했는데 그 벽난로 열 효율이 6평에서 느끼는 훨씬 오버된 열 효율이 발생돼서 너무 더워서 밖에 온도가 영하 14, 15도임에도 불구하고 점심 먹고 들어와서 실내 그 창문을 탁 열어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갖고 지금 사용을 그때부터 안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네. 아, 아, 네. 아,
예.
아, 대표님, 그러니까 이 어떠한 그 난방 같은 부분은 간단한 것만 있어도 충분히 예, 오히려 더 장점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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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쪽 보시죠. 자, 알겠습니다. 제가 충분히 이제 인지를 했고요. 자, 이쪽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여기가 지금 부엌인가요?
예, 이게 싱크대를 그 작은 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네.
고객이 원할 경우 이렇게 싱크대를 또 설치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서 설명해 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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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출입문이 따로 있습니다. 문 닫아봐 주실래요? 한번 느낌 볼게요.
예, 예.
아, 지금 막아 놓으셨는데 그거만 빼고
아이고. 예.
네, 닫으면 네. 지금 문은 완벽해요. 예, 지금 저기 안 돼 있네요.
예. 예. 아, 이게 좀 떨어졌는데, 자, 지금 잘 안 닫히죠?
전시장이라서. 네. 네.
아, 제가 목조주택의 단점을 좀 설명해 드린다면, 예, 목조는 시간이 지나면서 비틀어지거나 또 수평이 안 맞을 때는 이렇게 이 문이 안 닫힐 수가 있어요.
아, 단점. 네. 네. 네.
이럴 경우에는 수평을 잡아주고 여기에 부위에 해당되는 연결고리 요거를 조정을 해갖고 다시 계속 반복적으로 이 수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그것이 목조주택의 단점입니다. 예.
지금까지 촬영하면서 단점을 말씀해 주신 분은 처음이었습니다.
예. 왜냐면 그걸 알고 구매를 하셔야 되거든요.
<laughs> 아, 네네.
왜냐면 고객 입장에서 구매했는데 문이 안 닫힌다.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서울에 있는 분이 부산에 있는 분 출장 갈 힘들잖아요. 하지만 사전에 이거를 질 때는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설명해 줌으로써 예, 고객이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100% 완벽한 건물은 없어요.
그런 것도 알겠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 양식은 목조 양식이에요. 왜 그럴까요?
그렇죠.
그 이유는 바로 그런 불편함을 느끼면서도 오래 지속된 부분에 우리가 사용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이거 부엌입니다.
예.
부엌은 이렇게 싱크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수도공사를 해야죠.
예.
이거 설치하려면, 그죠?
예, 예. 지금 전시장이라 뭐 밑에 배관 연결을 안 했는데 어찌됐든 수도공사를 하는 작업까지 저희들이 배관 연결해 드립니다.
예, 예, 예. 여기는 되게 좀 운치가 있습니다. 이제 카페 같은 분위기가 살짝 나면서 목조다 보니까, 전체가 다 나무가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살려지는 거고, 여기 식사도 하면 커피 마시고 그러면 되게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여기가 지금 전시장이니까 그렇지, 이제 뭐 농지나 농막 설치한 곳에 가면은 공기 맑은 곳에 딱 있으면, 네, 나름의, 네, 북유럽 감성?
<laughs> 예. 예, 예. 아, 예, 북유럽 감성. <laughs> 나만의 힐링 공간으로서 예, 농사 지으면서 시원하게 좀 쉴 수 있는 공간으로서는 부족함이 없다고 자부합니다.
네, 네. 네. 자, 여기가 이제 화장실과 샤워실입니다.
화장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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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시면 뭐 기본적인, 네, 이런 장치가 되어 있고, 네.
예, 이렇게, 예, 닫고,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열고, 또 이렇게 열 수 있는 이런 부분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또 창이 또 이렇게, 예. 네, 열고, 예. 닫는 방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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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름 이제 구조가 창이 좀 많이 있어서 여기도 있고 밖에도 보시면 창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기나 통풍은 수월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여기 이제 견본이지만 변기가 이렇게 설치가 돼서 정화조 공사하면 바로 설치가 딱 끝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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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기반 공사할 때.
예, 예,
예, 그리고 나와서 보시면 이게 지금 층고가 얼마나 되나요?
예.
한 2m 이상, 2m 3, 2m 한 30 정도?
층고 한 2m 30, 예, 30에서 45. 정확히 이 제품의 제원 부분 생각이 안 나는데 제품이 한 300까지 되다 보니까 통상 한 2m 30에서 45, 예, 높은 건 한 2m 60까지 나옵니다.
네.
예.
이게 지금 전기 설비가 아예 안 돼 있습니다. 현재 등이나 뭐 배선이 아예 안 돼 있는데 그런 건 어떻게 작업해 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아, 고객이 원하시면 저희들이 간단하게 방에 또 외부에 또 각 방에 하나씩 전등 달아드리고 필요한 콘센트 달아드리는데, 만약에 불편해서 저기 하시면 저희들 그거 생략하고요.
네.
또 고객이 또 전기를 전문으로 하는 업자한테 또 의뢰해서 또 별도로 하실 수도 있고요. 예.
알겠습니다. 자, 대표님, 그러면 이제 가격이 되게 중요해요. 소비자들이 궁금한 게 가격이거든요.
예. 예, 예.
이제 이 제품은 다시 설명드리지만 에스토니아, 북유럽에 있는 에스토니아에서 목재를 다 수입을 해서 그대로 조립을 해주는 그러한 농막 사이즈의 뭐라고 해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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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택? 이동, 농막이죠. 뭐 이동주택.
예, 농막.
네, 이동주택입니다.
예.
근데 요게 평수로는 이제 농막 사이즈에 맞는 6평 사이즈로 나와 있는 제품이고 다 목재입니다.
예, 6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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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부분만 이제 피스가 박히는 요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고정을 해야 되니까.
네, 나름 목재 하우스로서 이제 분위기는 있습니다.
예.
확실히 있는 건 사실이고요.
예, 예,
지금 여기에 무슨 뭐 지금 장식된 소파나 아니면 무슨 뭐 그런 TV나 이런 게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오히려 그런 그대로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 가격이
예, 예, 예. 요거는 이제 저희 제품은 이제 크기와 내부 구조와 벽 두께에 따라서 가격이 틀려요.
얼마입니까? 예.
이 제품은 지금 70mm 두께를 하고 있는데 제품 가격만은 2150 정도 되고요.
예. 네. 네.
그리고 이 제품을 시공해서 아까 같이 화장실, 싱크대, 배관, 배수, 정화조, 내부 단열, 지붕 단열, 바닥 단열, 그리고 외부 도색, 이런 일체의 것들이 다 포함되는 6평 가격은 3천만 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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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옵션을 했을 때 데크까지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거 데크까지.
다 풀 옵션 했을 때 난방, 단열 뭐 다 바닥 했을 때 3천만 원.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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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제품 요 그대로로만 했을 때는 2천,
예, 예, 예. 제품 가격만은 2,150만 원.
제품 가격 요 제품 그대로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아까 저 패키지 안에 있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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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패키지 안에 있는 거. 데크도 포함되는 거예요.
예, 예.
예, 데크까지 포함되고 요 모습이죠, 그대로 그냥.
100도 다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요 모습 그대로가 2,150만 원.
50만 원.
근데 이제 단열, 난방, 풀옵션으로 뭐 다 전기, 배선 다 들어와서 정화조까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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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화조까지.
정화조 파고 기반 설비까지 다요?
예, 타고. 예.
기반 작업까지 다 해서 빠지는 거죠.
아, 기반은, 기반적으로 그 평평한 것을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 구매주가 해주셔야 돼.
네. 그거까지만 해주면 나머지 이제
예, 그거 이후에 저희들이 거기다 딱 안착시켜 놓고 포장 뜯고 시작해서 풀 옵션으로 하는 것까지가 3천만 원.
정화조도 파주시는 건 아니죠?
예, 예. 저희들 장비 불러서 파요.
아, 그거 다 포함한 가격이 3,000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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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알겠습니다.
예. <laughs>
네, 정화조까지 또 기반적으로 해주시는 건 몰랐습니다.
예, 예, 예.
네, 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풀 옵션, 정화조까지 파줘서 연결했는데 3,000.
예. 예, 6평 기준, 예.
네, 그리고 제품 가격만 딱 봤을 때는 2,150만 원.
예. 예, 2,150만 원에 구매주가 사다가, 그 고객님이 능력이 있으면은 네고 형식으로 직접 조립해도 돼요.
네. 아, 조립을 안 하고 그 가격이 좀 다운되나요?
<laughs> 예, 예. 그거는, <laughs> 예, 다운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laughs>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캠핑제국 사이트에 이 제품, 이 모델명이 어떻게 되죠?
예, 예. 아, 이거는 엘바 70.
엘바 70.
예, 엘바 명칭의 70이 이제 두께.
네.
예, 예.
아, 엘바 70 모델이 또 캠핑제국 사이트에 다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서 보시고 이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매 상담 요청하기 버튼 누르시면 대표님께 문자가 갑니다.
네, 예. 예, 그렇습니까?
알고 계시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제품을 캠핑제국 사이트에 꼭 등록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이런 농막 있습니다.
예.
제가 보니까 또 재밌는 게 몇 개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편에 그 내용들을 한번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대표님.
예, 감사합니다.
네.